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디아블로 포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오늘 말씀드릴 소식은 엄청난 획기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디아블로 포 사십 초만 뛰면 전설 아이템을 먹을 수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지요. 네, 서버슬램 기준 최고 효율을 자랑하는 전설 파밍 코르 드라간 시체런이라는 게 등장했습니다. 어떤 유저를 통해서 발견한 사실인지 모르지만 엄청난 효율을 자랑하는 파밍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디아블로 포는 전설 아이템이 다인 게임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전설 아이템을 획득을 하면은 그 고유의 옵션에 맞게 캐릭터를 강하게 만들 수가 있죠. 그래서 디아블로 포는 전설 파밍이 주된 컨텐츠로서 이 전설이 많이 나오는 사냥터일수록 각광이 받는데요. 시체런은 말 그대로 그렇습니다. 그대로 필드에 나타나는 시체만 찾으며 전설 등급 아이템을 노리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유저는 사십 분 동안 총 열여섯 개의 전설 등급 아이템을 득템을 했다고 합니다. 그것은 진짜 월드보스를 왜 사냥하나 할 정도로 엄청나게 드랍이 빨리 되는 건데요. 위치는 이렇습니다. 키오바사드에서 맨 위로 올라가면은 코르 드라간이라는 지역이 나옵니다. 여기를 가면요, 이런 식으로 순서대로 일, 이, 삼, 사, 오, 육 번째의 시체가 등장하는데요. 시체를 다 까면 전설 아이템이 무조건 한 개를 얻을 수 있다는 마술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득템에는 전설 아이템은 레벨 이십부터 이십칠 레벨이 드랍이 된다고 하는데 서버슬램 한정 이십 일까지 드랍이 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살해당한 참회 기사라는 게 상호작용을 통해서 나타나는데요. 이걸 누르면은 시체가 까지면서 전설 아이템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저도 한번 체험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과연 사십 초 만에 한번 득템할 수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이와 같이 위치에 왔습니다. 키오바사드에서 쭉 위쪽으로 올라가면요, 이런 식으로 코르 드라간이라는 보루가 나옵니다. 여기는 근데 몬스터 레벨이 삼십 레벨 플러스예요. 그래가지고 레벨업 좀 더 하시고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피통이, 어, 삼, 백삼십구 정도 되네요. 타고 오르기를 통해서 오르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서 스타트를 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살해당한 참회 기사를 눌러주고 튀는 건데요. 몬스터들을 적당히 개무시해주고 쳐맞으면 안 됩니다. 컨트롤로 이런 식으로 누르고 튀고 누르고 튀고를 반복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포션도 적당히 알아서 드시기 바라겠고요. 이런 식으로 컨트롤로 참회 기사를 찾아줍니다. 이런 거 다 개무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션 먹어주고, 어, 이렇게 죽으면 안 됩니다. 예, 가는 길에 길목에 이쪽으로 돌아가서요. 예, 회피해서 이거 세 개 깠죠? 어, 몸빵이 안 된다는 분들은 제접을 해가지고 다시 까면 됩니다. 어, 지금 이거 컨트롤 좀 부족한데요. 예, 이렇게 화려, 화려하게 여기서 상자 까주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자, 여기 오, 컨트롤 죽었죠. 예, 처음 오는 코르드라간입니다. 자, 한 번도 안 죽었죠. 이 밑으로 가가지고 어, 이쪽으로 이렇게 컨트롤, 예, 컨트롤 돌아가가지고 밑으로, 예, 밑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있죠? 예, 요, 요 기사, 예, 어, 두, 두 건, 예, 그리고 여기 기사, 어, 예, 포션, 포션 먹고 기사 까주고, 예, 봉, 방금 이렇게 아이템이 득템하는 거 보시니까 어, 어, 뭔가 전설 아이템이 뜰 것 같죠? 예, 죽었죠? 예, 세 번째 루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루트는 위쪽으로 올라가서, 예, 여기 끝에 있습니다. 여기 끝으로 가가지고 컨트롤로, 예, 피해주고요. 여기, 예, 여기 밑에 있죠? 요, 요 느낌, 요, 여기 있죠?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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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까주고요. 포션 먹고 죽었습니다. 예, 네 번째 루트는요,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위쪽으로 올라 포션을 먹고요. 여기 요 틈새, 요, 요 느낌, 여기 있죠? 예, 여기 기사, 그죠? 이렇게 열, 열, 이렇게 열고, 아, 죽었습니다. 자, 처음에 왔죠? 예, 아까 거기 한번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위쪽으로 올라가서 돌아가면서 피해주고, 예, 컨트롤로 피해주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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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시체 먹는 거 있죠? 요거, 요거 깠죠? 바로 갈고리나 포션 먹어주고, 포션 먹어주고, 그리고 다음 지역은요, 저쪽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예, 돌아가야 되고요. 이쪽에는 보스몹이야. 보스몹이고 이쪽으로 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안으로 들어가, 어, 죽었습니다. 예, 보이시죠? 여기, 여기 이거예요. 여기 요 시체 깠죠? 널쩍검. 예, 그리고 아래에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밑에 어, 포션, 포션. 아, 죽었습니다. 네, 레벨 이십 정도 찍고 오는 게 또, 예, 꿀팁이겠네요. 아우씨, 너무 센데. 네, 근성의 한국인이죠. 이렇게, 네, 피, 피신해 해주고요. 여기까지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까지. 여섯 번째, 여섯 번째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올라가고요. 요 끝에 요거, 요거, 요거 있죠? 그리고 상자까지, 상자까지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오, 꼈죠. 오, 이번 판에는 전설이 안 나왔습니다. 한 번만 더 돌아가겠습니다. 자, 제접을 하면은 다시 이쪽으로 옵니다. 타고 오르기 해서요. 한 번 더 시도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드하게, 자, 열고요. 그리고 열고요. 예, 한 번 하니까 좀 부드럽게 하죠. 예, 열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다음 거, 다음 거는 밑으로 가야 되죠. 예, 밑으로 컨트롤로 피해주고요. 이렇게, 예, 어우, 야, 죽었다. 빈 공간으로 이렇게 마우스를 찔러줘야 되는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빈 공간, 빈 공간, 이렇게 빈 공간. 포션을 또 먹어주고요. 깔끔하게 빈 공간. 오, 야, 이거 너무 센데? 네, 컨트롤로 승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예, 여기 까고요, 여기 까고요. 오, 레어템, 레, 어, 매직템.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서 또 까도록 하, 어우씨. 여기 다 깠으면 위로 올라갑니다. 위로 올라가고요. 예, 밑으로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먼저는 이 밑에 시체 두 마리.
이렇게 컨트롤, 아우 씨, 참 몬스터가 너무 셉니다. 레벨이 삼십이기 때문에 너무 센데, 오씨, 한방 컷이야. 아니 근데 한방 컷은 너무한 거 아닌가? 네, 필살기. 어, 저 왕대가리만 피해주면 돼요. 예, 왕대가리만 좀 피해주면 포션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오우야. 예, 컨트롤이 생명인 파밍이 되겠습니다. 레벨업을 많이 하고 와서는 좀 더 수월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제 서버슬램 때는, 어, 레벨이 이십이 제한이기 때문에 많이 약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또 죽어주고요. 마지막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몬스터에게 자주 죽기 때문에 그냥 여기 앞마당에 있는 세 마리만 해줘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제잡을 했고요. 자, 이렇게, 어, 까주고요. 여기도 까주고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몬스터들은 잡몹이기 때문에 피해주고 까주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중간에 또 있죠? 예, 이렇게, 어, 도망간 다음에 포션 먹고 아주 사용할 수 없습니다. 다 시체 까주고 시체 까주고 이렇게 세 번. 그리고 이 마무리까지 여기까지 해주면은 깔, 깔끔하게 끝납니다. 이런 식으로 시체 까주고 상, 오, 야, 대박인데? 이렇게 또 제접해주고 앞마당만 이렇게 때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죽으면은 제접하고 죽으면 제접하고 이렇게 빠르게 하시면 되는데요. 예, 시체 딱 깠죠. 그리고 이렇게 시체를 깠고요. 또 시체를 깠고요. 이런 식으로 빠르죠. 가가지고, 예, 여기 시체 먼저 까고 밑에 시체 먼저 까고 이렇게 포션 먹고 도망가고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이쪽에 또 시체를 바로 까고, 예, 오, 야, 마법봉, 예, 바로 상자 까고 레어 두 개 이렇게 파밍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주 개꿀이네요. 자, 이벤트 하나가 발생했네요. 거미줄로 뒤덮인 부화장이라는 이벤트가 발생했습니다. 샤르툰이라는 유저와 함께하는 디아블로 사. 자, 뼈창이 가장 좋은 이유가 뭐냐면, 어, 이번에 제가 스킬 트리를 좀 바꿨습니다. 예, 시폭에서 뼈창으로 좀 갔는데, 뼈창으로 간 이유는 뼈창이 데미지가 상당히 해요. 나중에 레벨 이십 되면은 뼈창이 막 천 데미지도 나온다고 하는데요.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 근데 이제 해골 이 전사들은요 빨리 죽습니다. 이번에, 어, 너프를 세게 먹어가지고, 어, 강령술사 해골이 금방금방 죽습니다. 그래가지고 뼈창으로 데미지를 넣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처음에는 이제 수확으로 이렇게 전기를 뽑아 먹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던지면 되겠습니다. 아주 그냥 간단하죠. 스킬 트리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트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확이랑 시청의 생성, 시종의 수확, 그리고 뼈창을 하나 올려줬고요. 그리고 시체 폭발, 그리고 레벨업을 하면은 시체 폭발 마스터를 하고 이쪽에 역병 시체 폭발, 그리고 뼈창을 마스터를 할 겁니다. 그러면 굉장히 세질 거거든요. 이벤트를 많이 파밍해서요, 예, 은화가 좀 쌓였습니다. 예, 역시 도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도박은 사십 원이 가장 싸네요. 사십 원? 장갑. 위돗을 한번 사볼까요? 예, 위돗을 딱 한 번, 두 번, 전설. 오, 전설 역시 드랍률 좀 떨어진 걸 확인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까 코르드라간에서 획득했던 무기들입니다. 레벨이 이십삼에서 이십오, 그리고 이십사까지 드랍이 되네요. 굉장하군요. 와우. 네, 가다가 이벤트를 한번 또 발견을 했습니다. 자, 무슨 이벤트냐? 고대 흡수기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생명력이 가득 차 있는 상태에서, 예, 전사를 소환해 주도록 할게요. 전사를 소환해 주고요. 두 마리까지, 다섯 마리까지 소환이 가능한데 다섯 마리 소환해 주고요. 예, 예전에 비해, 어, 오픈 베타에 비해, 어, 해골이 상당히 약해졌기 때문에 딜은 뼈창으로 이런 식으로, 그리고 시폭도, 예, 계속 써주고요. 이번에 또 피한개 빌드가 각광이 받았음이, 어, 가-, 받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또 피한개를 득템을 해가지고 피한개 강령술사를 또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자, 이렇게 부-, 준보스도 간단하게 끝내버릴 수 있는 마술 같은 뼈창이 되겠습니다. 어, 뭐야. 지 혼자 막 뒤로 막 빠꾸하네 얘가. 자, 이렇게 던져가지고, 그리고 시체 파밍이라는 그 주된 컨텐츠를 한번 해본 결과 엄청난 전설 파밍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장비를 수리해가지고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레벨업을 했네요. 뼈, 뼈창의 옆에 있는 이 강화된 뼈창으로 세 개의 파편을 더 추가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오야, 한 개. 오야, 이거 대박인데. 벽을 부딪히면은 세 발이 더 추가가 되네요. 코르드라간 다 도착했습니다. 과연 이번에는 전설을 먹을 수 있을 것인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컨트롤로 하나 딱 까주고 피하고, 하나 까주고 포션 먹고 하나 까주고 이렇게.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하나 까주고 도망가고, 오, 장화 나왔고요. 하나 까주고 도망가고, 판갑 나왔고요. 자, 이렇게 해서 레어템만 겁나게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컨트롤로 역시 수리를 하니까 몸빵이 좀 되네요. 아까는 너무 이제 개, 개팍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상자를 까주고 포션 먹고 도망가고 상자를, 상자만 딱 까주면 아유 씨. 에휴. 예, 처음 오는 거죠? 예, 처음 오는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 죽었어요. 한 번도 안 죽었고요. 이렇게 첫 번째 거 까주고 옆으로 까주고 세 번째 거 딱 까주고 이렇게 깔끔하게. 예, 그리고 위쪽으로 위쪽 딱 까주고 밑으로 가가지고 장갑 얻어주고 여기 장갑 까주고, 오, 이렇게. 그리고 위쪽으로 올라가서 자, 이쪽에 까주고 상자까지 이런 식으로. 오씨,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오씨, 포션 먹고, 오, 상자 까졌다. 좋았어. 이렇게. 야, 깔끔했고요. 예, 제접할게요. 이거 괜찮은 뺑뺑이 파밍인데요. 처음이었고요. 처음 한번 시체 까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이제 좀 나식죠? 예, 노하우가 좀 생겼어요. 예, 시체 까주고 이렇게 세 마리는 간단하게 까줬습니다. 포션 딱 먹어주고 위쪽에 시체를 까주고 아래쪽으로 바로 내려와서 시체 까주고 이렇게. 오, 야, 오, 떴어, 떴어, 떴어. 이거다. 와, 여러분들 전설 파밍 너무 쉬운 거 아닙니까? 오호, 저거 먹어줘야겠어. 자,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어구? 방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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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 먹고 죽어. 아, 아쉽고요. 에, 제가 이 개발해낸 최단 <coughs> 파밍 루트, 예, 기침 죄송하고요. 방어구 딱 먹어주고요. 어, 옵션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뼈창, 뼈창, 뼈창. 예, 뼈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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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창. 좋았어. 깔끔했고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이 바로 전설 파밍. 오, 레벨 이십일 때 끼는 거네. 아, 서버슬램에서는 낄 수가 없네요. 아쉽게도. 이십짜리가 뜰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십짜리를 한번 파밍해 볼까요? 이성도로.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고속 파밍으로 이십짜리를 파밍하고자 왔습니다. 사십 분에 열여섯 개 충분히 가능하겠는데? 지금 뭐 십 분도 안 됐거든요. 예, 벌써 한 개를 득템했다고 보면은 이제 좀, 어, 노하우 좀 쌓이면은 금방 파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밑에 거, 밑에 거를 버-, 먼저 이렇게 뚫까? 오씨. 네, 느낌상 시체 열 개 정도를 까면 한 이십 개? 이십 개 정도를 까면은 전설 드랍 한 개 정도가 확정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누르고 앞마당에서는 안 뜨네. 뒤에서만 뜨네. 여기서는 드랍률이 좀 조정이 된 건가? 자, 위쪽으로, 오, 엘리트 몬스터 이렇게 여기까지. 오, 이거 또 나왔어, 또 나왔어, 또 나왔어. 와, 이거 봐. 미쳤다. 이거 이거 버그 수준 아닙니까? 이 정도면? 와, 투구 한번 옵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이것도 레벨 이십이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몇 번 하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전설이 벌써 두 개예요. 아, 이것에 대해서는 진짜 충격적인 사건이 아닐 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떻습니까? 이게 만약에 유월 육일날 출시돼가지고 이 그대로 나온다고 한다면은 시체 파밍만 할 것 같습니다. 모든 유저가 사냥을 안 하고 시체 파밍만 연락해 해가지고 예, 전설로 도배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 컨텐츠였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영상 끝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